오늘은 조금 평소에 올리는 영상 콘텐츠와는 살짝 다른 주제를 들고 왔어요. 오늘은 제 고등학교 졸업식 브이로그를 여러분과 함께 볼 겁니다. 제 유튜브를 고등학생 때 시작을 했잖아요. 근데 아쉽게도 졸업식 브이로그는 제가 안 찍었어요. 왜냐면 그때 입시 시기랑 겹쳐가지고 휴대폰 한 켠에 이렇게 용량을 차지하고 있었는데 같이 한번 유튜브 콘텐츠를 한번 만들어보자 라는 생각에서 지금 한번 영상을 볼 겁니다. 판도라의 상자예요. 왜냐면 저도 안 열어본 지 상당히 오래돼서 그래서 어떻게 제가 반응할지 잘 모르겠어요. 저에 대한 얘기를 하자면은 저는 이탈리아에서 고등학생 생활을 했어요. 4년 동안
St. George's British International School in Rome.
에서 학교를 4년 동안 다녔고 제가 지금 yearbook이 두 개밖에 없어요. 매년 주시거든요, yearbook을. 왜 두 개밖에 없냐. 이사를 하면서 너무 무거워서 그냥 10학년, 11학년 거를 제가 그냥 버렸어요. 그때 제가 제일 찐따 같았거든요. 네. 12학년 때, 13학년 때 yearbook만을 제가 지금 쟁여두고 있어요. 이제 영상을 한번 같이 보시면서 고등학생 생활의 그런 어떤 애였는지 한번 파악을 해봅시다. 저는 엄청 소심한 애였어요. 커뮤니케이션 안 되다 보니까 그냥 저를 좀 가만히 냅뒀으면 좋겠는 거예요. 너희들이랑 encounter 하기 싫다. 13학년 때 영상이거든요. 이때는 좀 영어가 좀 되다 보니까 말은 많이 하긴 하는데 그렇다고 막 애가 막 introvert하고 뭐 친구들 엄청 많고 그런 애는 아니에요. 졸업식 브이로그 같이 한번 보러 갑시다. 갑시다. <laughs> 이거부터 한번 봅시다. 이거는 졸업식 날은 아니에요. 제가 이탈리아에서 토플을 보고 토플 시험장이 유명한 관광지 앞에였어요. 그래서 토플 시험 끝나고 나서 이날 좀 기분이 되게 안 좋았었거든요. 전 남친과 헤어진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laughs> 전 남친이랑 헤어진 날에 토플 시험을 보고 너무 우울한 거예요. 그래서 아씨 개빡친다. 나는 오늘 진짜 quality time을 보낼 거다. 진짜 힐링을 할 거다 해서 관광지를 돌아다녔는데 그때 때마침 돈도 좀 있었어요. 그 돈 가지고 castle이 있는데 거기 들어가가지고 3층까지 올라가서 거기 위에서 사진 찍고 혼자 관광을 때렸어요, 한마디로. 그래서 여기 이거는 그 아까 제가 말한 그 성을 나가면서 찍은 건데
I'm the exit. I'm on my way to go to the restaurant.
<laughs> 그리고 관광지 앞에 회전목마가 있어가지고 그냥 회전목마도 막 탔어요. 아, 어리다.
아, 예뻐. 이때 한창 여름이었죠. 이때가 드디어 졸업식 당일입니다. 저희 졸업식이 어떻게 이루어지냐면은 저희가 카페테리아에서 해요. 원래 식당인 곳인데 거기에 책상 빼고 의자를 재배치해서 약간 강당처럼 만들어요. 그래서 거기에 모든 전학생들, 모든 선생님들을 거기 다 넣어요. 다 넣는다고 하긴 좀 그렇다. 거기 다 들어가게 해요. 이제 졸업생들은 거기 맨 앞줄에 가가지고 앉아있죠. 과목마다 두 사람한테 상을 줘요. 하나는 그냥 성적을 제일 잘 받았던 학생한테 하나 주고, 두 번째 상은 그냥 좀 열심히 한 학생. 이렇게 두 개씩 상을 줘요. 한 10시까지 학교를 가요. 그래서 이렇게 셔츠에다가 이렇게 검정 하의 이렇게 차려입고 가요. 자, 보시면은 <laughs> 오, 왜 이렇게 말랐어?
야.
헉! 왜 이렇게 말랐어? <laughs> 와, 피부가 안 좋은 것 봐. 이탈리아가 물이 되게 안 좋아요. 여드름이 엄청 많이 났었어요. 근데 저는 이게 그 수돗물 때문이라고 생각을 못했다가 한국에 들어오고 스킨케어 바꾸고 좋은 물 이렇게 쐬다 보니까 여드름이 싹 사라졌어요. 진짜 최악이었습니다. 보세요. 봐봐요. 이마에 여드름 진짜. 이거 뒤에 <laughs> 그 IB 음악을 들었거든요. 음악 역사를 다 외워야 해요. 그래서 이런 타임라인을 제가 만들어가지고 일어나면 바로 볼 수 있게끔 바로 앞에 크게 이렇게 붙여놨었어요. 그냥 외웠죠. 저렇게 붙여놓고.
오늘 졸업식. 야.
<laughs> 왜 저래? 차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저는 저희 엄마가 직접 데려다 주셨어요. 엄마가 뭐 불가피하게 저를 픽업을 못 해주셨다 하면은 저는 버스를 타고 집에 갔는데 버스가 진짜 겁나 느려요. 진짜 배차 간격이 1시간입니다. 진짜. 그래서 그냥 하염없이 거기 앞에서 버스를 기다려야 해요. 기분 좋아가지고. 이렇게 손톱 길어. 진하다 화장 진짜. 이게 학교 가던 길.
아직 빨리 보내.
저희 학교입니다.
한두 개만 보내.
저 이때 되게 엄마한테 차가웠어요. <laughs> 좋다. 네, 이게 저희 등굣길입니다.
맞다. 부모들도 다 오는데 지금?
<laughs> 부모들도 다 지금 오는데? 엄마 아빠는 이때 안 오셔도 되거든요. 네, 여기입니다. <laughs> 저희가 반이 있어요. 아폴로, 벌컨, 미네르바, 뭐였지? 이렇게 뭐지? 그 summer break 오기 전에 이렇게 다 전교생 모여가지고 아폴로는 몇 점 받았어요. 벌컨은 몇 점 받았어요. 뭘 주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아, 그냥 아폴로 이번 연도에 잘했어요. 약간 이렇게 칭찬하는 정도. 포인트를 어떻게 쌓는지 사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하도 아싸여가지고 이런 거에 잘 끼지 않았습니다. 네.
It's good to be back. Yeah, for the graduation. Yeah, she wasn't here for year 13.
어떡해. 어떡해. 나 친구들이랑 같이 있는 거 못 보겠다.
So this is my YouTube video.
<laughs> I can't watch. 아, 나 못 보겠다.
She said she'll come at 11. Oh.
너 왜 이렇게 말투가 bitch 같지? 왜 이렇게 bitch해? 페데리?
Hi, don't be shy. And you gave all the heart and now you're being shy. Yeah, already been.
<laughs>
I need to go home. I need aircon. Yeah. And food. Me too. Where do we get our Georgian? We didn't get it yet. Don't be shy. Everyone likes you. I'm not shy.
이게 졸업식 들어가는 겁니다. 이겁니다. 이거예요. 이겁니다. 제가 여기 되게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많이 나온 적 없거든요. 제 yearbook에서. 저기 다 있다. 저 사진 어딘지도 몰라. 원본이 어딘지도 모르겠어. 아주 그냥 맛깔나게. 저희 학교가 사립학교여가지고 어린이집부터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다닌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사진을 학교에서 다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다 모아서 저렇게 영상을 만들어준답니다. 저는 물론 없었지만요. 얘 나왔다. 얘 나왔다. 여기 상을 3개나 받았어요. 3개나 받았다니. 심지어 Biology, Music, CAS. CAS라고 약간 extracurricular 프로그램이거든요. Biology를 제가 받을 거란 생각을 못했거든요. 와, Biology, Yunjin Lee 했을 때 제가 너무 놀라가지고 What? <laughs> 그래서 진짜 육성으로 완전 크게 What? 이랬어요. 그래서 그 상은 아직도 가지고 있죠. 네, 제가 입시할 때 아주 요긴하게 쓰였습니다. 이렇게 한 명 한 명씩 나와서 그 사진이랑 뭐 받았지 저 때? 뭐지? 아, 졸업장인가?
Okay, guys. Got our certificate.
<laughs>
I got 3 books. I got 3 certificates. And yeah.
And yeah.
Look at this. These are all leavers. You're 13. Say something. Oh yeah. Hi. So, my parents.
<laughs> <laughs> 핸드폰 두고. 이건 제가 마리아한테 핸드폰을 넘겨주고 그냥 와버렸네요. 저도 참. 저희 엄마 아빠가 졸업식 기념을 이렇게 꽃다발을 사줬는데 저희는 졸업식에서 꽃을 주는 게 그래도 문화잖아요. 이 졸업식에서는 저희 엄마 아빠만 꽃다발을 사주셔가지고 애들이 너무 신기해하는 거예요. 막 Your parents are so sweet 하면서 왜 안 받지? 다들 낭만이 없네.
Yeah, I got a flower. I'm not a person that writes notes. Yeah, it's okay. You can just sign yours.
아까 그 사인하는 거 있잖아요. 거기 여기 앞에 사인을 이렇게 적어요. 저도 꽤 많이 받았죠? 네, 여기 뒤에 아무것도 없네. 갑자기 아싸인 거 증명해버림. 이렇게 네, 받았습니다. <laughs> I love you, fuck off. What? Get a boyfriend? I love your make well, miss you. 누군지도 몰라. To my superstar. Who wrote this? 누가 뭐 적었는지 보이지 모르겠어.
Taking selfie.
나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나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기분이 좋지? 어떻게 나 이거 못 보겠다. 나 이거 자신 있게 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거 받고 갑니다.
Goodbye, school. Goodbye. Yeah.
저거 진짜 좋아. 진짜 좋아. 바게트 위에 토마토가 얹어진 건데 진짜 맛있습니다. 학교 앞에 있는 레스토랑이에요. 제가 원래 자주 가던 데예요. 분위기 너무 예쁘다. 저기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Yeah.
앞에서 또 사진 찍고.
밥을 다 먹고 집 가는 중.
이때 더 high tension이었다. 나 분명 이때 소심했다 생각했는데. 이제 졸업식 끝나고 이제 한번 파티를 해요. 졸업식 파티? 이거는 학교에서 주최를 하는 건데 그 영국 대사관을 빌려서 저희 그 Year 13들이 파티를 할 수 있게끔 자리를 마련해 주신답니다. 그래서 밥도 맛있는 거 주세요. 그래서 이때 이쁘게 해가지고 갔죠. 앞머리 왜 넘겼을까? 왜지? 아, Leavers Dinner라고 했어요. 근데 이때 기분 좋았겠다. 학교를 이제 떠나니까. 나 방금 뭐 했지? 이미 술 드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초대장도.
대사관이니까 해야지.
그니까.
초대장이 있어야지만 들어갈 수 있어요.
So we're here. We're gonna have a party. Where's dinner? Yeah. Hello.
<laughs>
Vlogging. Vlogging everything. How do you feel? Okay, these are my parents. Should I say hi? Yeah.
Should I say hi?
Go away. It's mine. <laughs> Bye. Bye. Saint. Wait, no, this is bad. There are too many of us. Okay. No, it's okay. We can fit in.
뭐야?
Oh my god, I'm so sweet. Cheers. No, cheers.
<laughs> Cheers.
Cheers. Oh, cheers on your Cheers, please.
<laughs>
Full face makeup. Don't you dare.
Io sono andata
나 혼자만 재밌어하고 있어.
Quella là, come si chiama la commessa, no? So I was like, fine, I'll give it to her. Ah.
<laughs> I can't watch. 근데 제 친구들은 다 이탈리아어로 할 수 있어가지고 가끔 영어를 하다가 막 이탈리아어로 얘기해요. 근데 전 옆에서 이렇게 가만히 있었죠. 왜냐면 전 거기에 한 80%를 못 알아들으니까. 지금도 들으니까 얘네들 무슨 얘기하는지 모르겠다. 그때는 알았는데. 아예 브이로그를 안 올렸던 이유가 있네. 망했으니까. <laughs> 왜 이러지? 다들 왜 이러지? 다들 왜 이래? 다들 왜 이래? 다들 왜 이래? 다들 근데 나만 그런 게 아니야.
Champagne. Drinking champagne. Drinking champagne.
나 왜 이러지?
I'm vlogging.
나 못 보겠다. 나 진짜 못 보겠다. 나 왜 이렇게 high tension이지? 나 진짜 못 보겠어. 어떡하지?
Can we please ask the class of 2018 to come?
방금 말씀하신 저분이 저 Year 13 대표 선생님이셨어요.
So you've had to come on your own? Yeah. Was there no one else who you'd like to bring with you?
No.
이게
We wanted to ask you, is Mr. Right?
먹었나 봐요. 미쳤나 봐. 나 무슨 다이어트 했니? 뭐 저게 뭐야?
So sweet. Shining into my face. Oh.
아, 나 진짜.
Yes. Oh yeah, totally.
아, 미치겠네.
You call me a friendly. Okay, people. There's aircon. Hi. It's there. There's an aircon and the air is coming.
Giorni cucino io per mangiare.
Posso cucinare da sola.
Te c'hai la come si chiama?
So, someone's going to have a speech over there. And hello. Someone's going to have a speech there, I think Dahlia, and someone's gonna perform. And it's gonna be exciting. Yay.
I'm the only one sitting down. I'm rude AF.
Of what to expect. Like the battleground of the lunch line, the scramble for the lockers, the races to beat the usually incorrect class bells.
We're done. I'm gonna say goodbye to all the teachers. What? Like the photo now? I will be able to do it. How do you feel, guys? I'm interviewing. Oh, okay. Okay, how do you feel? Hi, hi. It's a vlog. I feel like I have you don't belong here. I don't think I'm gonna do it because I'm gonna have a hard time editing it. I don't care. Everyone's like talking. Oh, Sarah.
아, Sarah. 아, 이건 좀 귀엽다. This is cute. 아, 이제 거의 끝나가요.
She's washing her hand.
Her hands, Yunjin. Her hands.
This is like the end of high school.
<laughs>
Everyone's just taking photos and stuff.
난 사진이나 많이 찍을 거 이딴 거 찍지 말고. 자발적 아싸였을까 아니면 인싸였을까 아니면 아싸였을까. 근데 제 성격이 진짜 이상했던 거 맞는 것 같아. 좀 또라이였던 것 같아. 어떡해? 근데 내가 지금 해명할 길이 없잖아. 애들한테 얘 하나하나 가가지고 내가 나 이런 애 아니었어 이렇게 해명할 수도 없는 거잖아. 망했다. Anyway, 이것이 제 yearbook입니다. 여기 있다. That's me! 네, 제가 진짜 출연을 많이 했어요. 특히 저 이 헤라큘라스 동상 밑에서 이 엉덩이를 보면서 감탄해하는 저 자신. 네. 짜잔. 어디 있을까요? 네, 여기 있습니다. 2017년 거. 그때는 메시지 많이 받았습니다. 많이 받은 거 아니었네? <laughs> 개빡치네? <laughs> There's me. 11학년 때까지 교복을 입고, 근데 교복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그냥 파란색 카라 셔츠예요. 그거 안 입으면 안 돼요. 그거 무조건 입어야 해. 12, 13학년들은 사복을 입고 휴게실이 있습니다. 학교에 그 sixth formers들만 사용할 수 있는 휴게실이 있는데, 원래 13학년들이 저희로 치자면, 한국으로 치자면 고3이잖아요. 그래서 12학년 애들이 같이 쓰면서 조용히 해줘요. 원래 그렇게 하는 게 매너거든요. 왜냐면 13학년들이 거기 가가지고 공부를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거기 갈 때마다 12학년 애들이 엄청 시끄럽게 떠들었어요. 살짝 화가 났었습니다. 제 소중한 yearbook이에요. 아무튼. 고등학교 때 영상을 더 많이 남겨놨어야 했는데 조금 아쉽네요. 지금 놀랐어요. 제가 너무 에너제틱한 사람이어서 조금 놀랐습니다. 지금 너무 쪽팔려. <laughs> 여러분들도 제 졸업식 영상 좋아하셨으면 좋겠고, 좋아하실까? 너무, 너무 애가 또라이 같아서 싫어하실 것 같은데? 이게 저였습니다, 여러분. 근데 아싸였어요. 아싸입니다. 딱 봐도 아싸 같지 않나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영상 <laughs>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빠이빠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빠이.